안녕하세요. 무더운 여름 잘 보내고 계시죠? 지인이 에스엔에스로 보내준 눈 덮인 겨울사진 몇 장 올려드리니 감상하시면서 잠깐 더위를 식혀보세요. 영동고속도로에서 용인시 처인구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산업단지 공사 중인 원삼면으로 가는 메인도로인 십칠 번 국도 인근 토지가 매물로 나와 소개해드립니다. 용인 원삼면 도로변 토지는 주유소 용지와 대지, 정가 잡종지 등 일곱 개 필지 이천육백삼십삼 평방미터 약 칠백구십육 평이며 주유소와 판매점 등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해당 토지에 접한 국유지 두 필지는 같이 사용할 수 있으므로 전체적으로 이천팔백일 평방미터입니다. 경기도 용인시 원삼면에 조성되고 있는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산업단지는 토목공사 중이므로 이, 삼 년 후 공장 등 기반시설과 작업자들을 위한 주택 등 건축이 본격적으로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. 올해 초 토지거래 허가구역에서 풀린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도로변 토지는 입지가 좋아 토지가격 상승이 예상되며 매매가는 오십오억 원으로 삼 점 삼 평방미터 약 평당 육백구십만 원 정도입니다. 토지 모양은 정방형은 아니지만 진입 가능한 도로를 따라 뻗어 있어 사용하기 편리해 보입니다. 경기도 용인시 원삼면 도로변 토지 매매 관련 자료를 사진과 영상으로 구경해 보시고 매매에 관심 있으시면 연락주세요. 현장 브리핑 등 자세히 안내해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